에베소서 <clears throat> 오 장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말씀 되새기면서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빛의 자녀로 행하라. 빛의 자녀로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옆에 분들 축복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복의 사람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예, 복의 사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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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번에 아싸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이파이브 합니다. 시작. 아싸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른 분하고 아싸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 번 더. 아싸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올해 들어서 계속 지금 빛, 빛, 예, 빛에 대한 말씀 나누고 있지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의 주제가 세상의 빛입니다. 예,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세상의 빛으로 오셨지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고 내 안에 모셔드렸다고 한다면 바로 우리가 또 세상의 빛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의 빛이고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은 짠맛을 내야 하는 것이고 빛은 어두운 세상에서 빛을 내야 합니다. 발해야 합니다. 발산해야 됩니다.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등불은 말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비춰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드러나는 존재, 발산하는 존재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바로 빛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것은 우리를 향해서 명령하신 것도 아니고, 뭐 우리, 우리를 향해서 뭐 설득하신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빛과 소금이라고 우리를 이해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를 향해서 결정하신 겁니다. 너는 세상의 빛이야. 너는 세상의 소금이야. 그냥 우리를 향해서 그냥 정의를 내려버리셨죠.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빛과 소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나 같은 것이 무슨 소금이냐고. 나 같은 것이 무슨 빛이냐고. 우리 너무 약하다고. 우리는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몰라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명확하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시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게 정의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우리가 왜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 사는지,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빛과, 빛과 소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말씀합니다. 이제 주 안에서 너희가 빛이니까 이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다는, 그렇다고 한다면 분명 우리는 예수를 믿고 있고 우리는 지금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빛의 모습으로 살아야죠. 빛, 빛의 자녀로 살아야죠. 그런데 우리에게 오늘 본문처럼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아직 우리 모습 가운데에 아직 빛의 자녀가 아닌, 그러니까 어둠과 섞여서 살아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전에는 우리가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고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로 말씀을 나눕니다. 빛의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빛의 열매. 본문 말씀 팔 절에서 십 절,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시험하여 보라. 아멘. 우리가 여전히 어둠인지 아니면 진짜 우리가 주 안에서 빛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둠인지 아니면 주 안에서 빛인지, 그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그걸 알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에 빛의 자녀에게는 빛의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빛의 열매는 무엇이냐면 구 절 말씀을 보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빛의 열매는 뭐래요? 다음 넘겨볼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빛의 열매는 착함과 다음 의로움과 다음 진실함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다음 넘기면 착함은 뭐예요? 착함은 무엇인가라고 할 때에 사람은 착해요, 안 착해요? 사람은 안 착하죠. 사람은 착한 존재가 아닙니다. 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착함에 대한 기준이 없거든요. 착함에 대한 기준이 달라요. 왜냐하면 내가 나를 볼 때는 나는 착해요. 나는 착한데 저 사람은 나쁘거든요. 근데요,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지는 착하대. 근데 지, 자기가 나를 볼 때는 뭐예요? 나는 나쁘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입장이 다르고 기준이 다르고 옳고 그름이 다르고 가치관이 달라요. 그러니까 착함이 없어요. 사람에게는 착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주먹을 휘두르면서 약한 사람들 돈 뺏고 이런 깡패짓 하는 사람들도요, 자기들끼리는 착하대요. 자기들끼리는 법 없이도 산대요. 우리가 볼 때는 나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착함에 대한 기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절대 착할 수가 없는 존재이지요. 근데 우리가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한다면 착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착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착한 것이죠. 마가복음, 그러니까 착함에 대한 절대 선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하신 분이 없다고. 그러니까 절대적인 선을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착함, 우리의 모든 착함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죠. 나올 수가 없죠. 사람 안에서 착함이 나올 수가 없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발하면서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착한 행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착한 거라고요. 쉽게 말하면 예수 믿는 게 착한 것. 이게 선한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은 뭐예요? 예수 믿지 않는 건 악한 거예요. 이건 죄예요. 예수 믿지 않는 건 죄예요. 아, 우리는 생각할 때에 착한 것과 믿는 것은 좀 다른 것 아닌가? 이렇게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인간적인 개념이고, 인간적인 개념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믿는 게 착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을 보면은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뭐가 죄래요? 믿지 않는 건, 예수를 믿지 않는 게 바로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에 도둑질하는 게 죄고 살인하는 게 죄고 음란한 것이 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그냥 사람 사이의 법으로 만들어낸 죄에 대한 부분이고, 선에 대한 기준을 누가 가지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믿지 않는 것이 죄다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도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믿지 않는 사람이 뭘 받는데요? 정죄를 받는데요. 죄가 있으니까 죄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한 정죄를 받을 거라고. 어떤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이, 개, 이 개념에 대해서 헛갈려하고 있죠. 오해하고 있죠. 착각하고 있죠. 믿음과 착한 것은 별개의 것이라고 따로따로 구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착한 겁니다. 믿는 게 착한 거예요. 믿지 않는 것이 악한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정확히, 정확한 기준을 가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의로움이 있습니다. 의로움. 그럼 의로움 무엇인가라고 할 때 의로움은 착함을 가지고 착함을 가지고 의롭게 옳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게 의로움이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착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의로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살겠다고 하는 것, 이게 의로움이란 이야기죠. 요한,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게 의로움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뜻을 버리시고 오직 선하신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살아, 사셨죠. 이 땅에서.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아버지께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 뜻이 없었습니다. 자기 뜻이 없이 오직 아버지의 뜻으로만 사셨죠. 이것이 바로 의로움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로움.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의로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약한 사람을 도와줘야 의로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줘야 그것이 의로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물론 사람의 기준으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기준으로서의 의는 내 의를 버리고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뜻을 버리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의로움이란 이야기입니다. 이 의로움으로 살아, 사는 것이 바로 빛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세 번째로 진실함이 있습니다. 진실함. 진실함은 거짓이 없는 참된 것을 말합니다. 이 참된 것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겠지요. 당연히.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분이시거든요. 디도서 일 장 이 절 말씀 보면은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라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을 말씀할 때 어떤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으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를 못하십니다. 뭘 못하세요? 그지, 거짓을 못하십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진실하신 하나님이라 라고 표현하지요. 반대로 마귀는 있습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을 제 것처럼 말하는 존재이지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잘 아셔야 되는 것이 하나님은 거짓을 못하시지만 악한 마귀는 거짓을 말할 때에 제 것처럼, 말, 제 것처럼 말하는 존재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단 사이비, 특히 신천지 같은 존재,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가올 때 거짓말로 다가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진짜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안에 진짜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거짓을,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거짓말을 할 수 없어요. 성령이 아니라 거짓을 제 것처럼, 제 것처럼 말하는 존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서 거짓으로 믿는 자들을 속이는 거죠. 믿는 자를 속여서 예수 믿지 못하게 만들고 혼미케 만들고 그래서 천국 가게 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러니까 악한 마귀에 의해서 마귀의 궤계고 마귀의 술책에 다 넘어가는 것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 사모가 헌금콜링 할 때 난 개척 안 하겠다고. 그건 거짓말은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때는 그게 진짜였거든요. <laughs> 저도 제 인생 속에서 제가 개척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나는, 그러니까는 나는 이제 내, 내 계획 속에는 그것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이미 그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져 있는 부분이었었죠. 그래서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거짓이 없으신 분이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셨던 것이지요. 예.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살아가야 되는, 하는 것이고, 이게 선하신 뜻이 착함이죠. 착함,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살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이 착함을 가지고 이것을 행하면서, 착한 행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의로움이고, 거짓되지 않고 진실함으로 살아갈 때에, 이게 진실함이죠. 그럴 때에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것이다 라고 본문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빛의 열매를 맺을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고. 그래서 십 절 말씀 보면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의 자녀가, 빛의 자녀로 행하라 라고 하는, 빛의 자녀로 행하는 것은 빛의 열매를 맺는 것인데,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행하는 것, 그렇게 빛의 열매를 맺을 때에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그것이 바로 빛의 자녀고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건 이야기, 이야기죠. 그러면 빛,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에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하신다고 하시는데, 이 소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소원대로 우리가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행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 뜻대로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비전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행하, 우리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로 하여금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게 하신다는 이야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빛의 자녀의 모습이요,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 두 번째로 빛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어둠의 일을 버리라는 것이죠. 어둠의 일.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한다면 더 이상 우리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의 일에는 열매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둠의 일에는 어둠의 열매는 있을 수 있겠지만 무슨 열매가 없어요? 빛의 열매가 없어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어떤 일이냐면 은밀하게 행해지는 것들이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고 책망받을 만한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에서 이제는 떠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들어오면, 빛이 들어오면 내 안에 그 은밀, 은밀하고 부끄럽고 책망받을 만한 그 모든 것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더러운 것들이 드러날 때에 비로소 우리는 빛이 되는 것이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빛이 들어오면 죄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죄가 보이는 것입니다. 죄가 드러나니까 우리는 눈물이 나는 거지요. 우리는 회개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 안에 통곡이 나, 나오는 것이죠. 어둠일 때는 보이지 않아요. 어둠일 때는 그것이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빛이 들어오니까 그것이 죄로 느껴지고 더럽게 느껴지는 것이겠지요. 전에도 들었던 예시인데 어두운 방 안에 햇살이 비춰지면 뭐가 보인다고 말씀드렸어요? 먼지가 보인다고. 공중에 떠다니는, 수없이 떠다니는 그 많은 먼지들이 보여요. 아니, 어둠 속에는 안 보였었는데, 느끼지 못하는데, 전혀 몰랐는데 빛이 들어오니까 내가 그 엄청난 먼지 속에 있었더라고. 그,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공기정화기를 돌려가지고 먼지를 다 빨아들이게 한다든지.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그 먼지가 있는 공간에서 나와야지요. 어두운 방 안에서 나와야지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동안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행했던 그 모든 일을 우리는 버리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말하기도 부끄러웠던 그 일, 그 모든 일들을 그 일에서 버리게, 그 일들을 버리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그 모든 일에서 우리는 떠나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둠의 일에서 이제 벗어나라는 이야기 것이죠. 어둠의 일에서 이제 벗어나고 하나님이 이제 나를 사용하셔서 빛의 자녀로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기를, 나를 통해서 빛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기 원하시는데 여전히 내 안에 해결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어둠의 일에 아직 참여하는 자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제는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는 거예요. 잠자는 자여 이제 일어나라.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잠은 죽음을 의미하지요. 예수님도 죽는 자를 표현하실 때에 잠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잠은 언제 자요? 잠은 어두울 때 자는 것입니다. 어두울 때 자는 것이 잠이죠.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빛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전히 잠자는 존재, 어둠 속에서 잠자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깨어서 일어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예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의 자녀라고. 그러면 이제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이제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빛과 어둠은 섞일 수가 없습니다. 빛과 어둠이 당연히 섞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빛과 어둠이 한 공간에 어떻게 공존할 수가 있습니까? 빛이 오면 그냥 어둠은 떠나가는 것이지. 빛이 오면 어둠은 자동적으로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십니까? 예수님을 정말 믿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나의 주인으로 내가 모셔드렸고 내 안에 영접해서 나의 진정한 주인으로 역사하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빛과 어둠이 섞일 수가 없는데, 빛과 어둠이 섞일 수가 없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지금도 은밀하게 행해지는 일들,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 책망받을 만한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서 더 이상 잠들어 있지 말고 깨어 일어나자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이제 행하자는 이야기죠. 이사야서 육십 장을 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빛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순간 이미 우리는 과거의 어둠으로 살았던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빛으로 오는 순간 어둠은 떠나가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그동안 세상 가치관으로 살았고 세상의 성공을 위해 살았고 세상 중심으로 살았던 우리의 이 모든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내 뜻대로 살았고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이 옛사람은 이미 죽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변화 없이 아무런 변화 없이 예전에 살았던 대로 똑같이 살지 말고 이제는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을 이제 살아내라는 것이죠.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잠잔다는 것은 잠잔다는 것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일어나지 않으면, 깨어 일어나지 않으면 그거 죽은 겁니다. 영적으로 죽은 겁니다. 왜냐하면 반응하지 않는 거거든요. 죽은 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흔들어도, 아무리 때려도, 아무리 말해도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었으니까요. 부탁의 말씀을 드리기는 오늘의 말씀이, 오늘의 하나님의 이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때리고 우리를 향해서 선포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져서 이제 우리가 깨어서 일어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빛을 발해야 되잖아요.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하고요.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 빛의 열매는 착함입니다. 그 빛의 열매는 의로움이고요. 그리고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그 뜻을 행하면서 거짓 없이 거짓 없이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빛의 자녀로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빛의 열매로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 어둠에 있지 않기 원합니다. 이미 내 안에 옛사람의 모든 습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에게 오는 순간 이미 나는 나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음을 선포합니다. 일어날 것입니다. 깨어날 것입니다. 나는 살아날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일으켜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